오늘 이 아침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 로마서 15장 22절에서 33절 말씀, 하나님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또한 내가 너희에게 가려 하던 것이 여러 번 막혔더니 이제는 이 지방에 일할 곳이 없고 또 여러 해 전부터 언제든지 서바나로 갈 때에 너희에게 가려는 원이 있었으니 이는 지나가는 길에 너희를 보고 먼저 너희와 교제하여 약간 만족을 받은 후에 너희의 그리로 보내줌을 바람이라. 그러나 이제는 내가 성도를 섬기는 일로 예루살렘에 가노니 이는 마게도냐와 아가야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도 중 가난한 자들을 위하여 기쁘게 얼마를 동정하였음이라. 저희가 기뻐서 하였거니와 또한 저희는 그들에게 빚진 자니 만일 이방인들이 그들의 신령한 것을 나눠 가졌으면 육신의 것으로 그들을 섬기는 것이 마땅하니라. 그러므로 내가 이 일을 마치고 이 열매를 저희에게 확증한 후에 너희에게를 지나 서바나로 가리라. 내가 너희에게 나갈 때에 그리스도의 충만한 축복을 가지고 갈 줄을 아노라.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성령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기도에 나와 힘을 같이하여 나를 위하여 하나님께 빌어 나로 유대에 순종치 아니하는 자들에게서 구원을 받게 하고 또 예루살렘에 대한 나의 섬기는 일을 성도들이 받음직하게 하고 나로 하나님의 뜻을 좇아 기쁨으로 너희에게 나아가 너희와 함께 편히 쉬게 하라. 평강의 하나님께서 너희 모든 사람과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오늘 본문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겠습니다. 22절에서 29절은 바울이 서쪽 사역 그리고 교회의 방문에 대한 계획, 이것을 이야기하고 있고요. 30절에서 33절은 로마 교회를 향해서 선교 후원에 대한 부탁과 또 축도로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우리 22절 말씀을 보면은 그러므로 또한 내가 너희에게 가려 하던 것이 여러 번 막혔더니 했습니다. 바울에게 있어서는 로마로 가고자 하는 간절한 마음이 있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차례 시도를 하였지만 번번이 막혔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나에게는 어떤 간절함이 있습니까? 또한 그 간절함 때문에 내가 기도의 자리에 계속하고 그렇게 나아가고 있습니까? 예레미야 33장 3절 말씀을 보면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약속하셨습니다. 바울은 로마 교회에 가는 길에 또한 계속 말하고자 하는 건 예루살렘 교회를 또한 방문하고 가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25절을 보면 그러나 이제는 내가 성도를 섬기는 일로 예루살렘에 가노니 했습니다. 바울은 예루살렘을 방문하는 이유가 성도를 섬기는 일 때문에 예루살렘에 방문하고자 한다 이야기합니다. 목회자는 성도를 섬기는 일에 힘써야 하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4장 11, 12절을 보면 그가 혹은 사도로 혹은 선지자로 혹은 복음 전하는 자로 혹은 목사와 교사로 주셨으니 이는 성도를 온전케 하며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했습니다. 목회자는 성도를 온전케 하는 일에 힘써야 하며 봉사의 일을 하게 하는 일에 힘써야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는 일에 힘써야 하는 겁니다. 또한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동일하게 섬기는 일에 힘써야 합니다. 목회자는 목회자로서 섬기는 일로 힘써야 하고 장로도 또한 권사도 집사도 모든 직분자들은 그 직분에 맞게 바로 섬기는 일로서 힘써야 되는 것입니다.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섬기는 일에 힘써야 합니다. 교회의 직분은 섬김을 위한 것이지 권위를 보이기 위한 직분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다시 한번 마음에 새겨야 하겠습니다. 바울이 성도를 섬기고자 했던 내용은 무엇입니까? 26절을 보면은 이는 마게도냐와 아가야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도 중 가난한 자들을 위하여 기쁘게 얼마를 동정하였음이라 했습니다. 이방 교회가 예루살렘 교회에 가난한 자들이 많이 있다라는 소식을 듣게 되고 그것 때문에 예루살렘 교회에 가난한 믿음의 형제들을 돕고자 하는 마음이 있어서 헌금을 하며 그 헌금 모은 것을 바울을 통해서 전달하고자 했던 것이죠. 바울은 우리가 앞서 본 것처럼 로마 교회에 가고자 해서 여러 차례 시도했습니다. 그렇다면 바울이 그렇게 로마 교회에 가고자 했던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을 우리는 23절 그리고 28절 말씀을 통해서 찾아볼 수 있는데, 23절을 보면은 그 끝부분에 너희에게 가려는 원이 있었으니 했습니다. 원함이 있었다는 것이죠. 로마 교회에 가려는 원이 있었는데, 그런데 그 앞부분의 내용을 또한 살펴보면 너희에게 가려는 그 간절함이 있었던 이유를 말합니다. 무엇이라고 합니까? 23절, 또 여러 해 전부터 언제든지 서바나로 갈 때에 라고 이야기하죠. 즉 바울은 로마 교회에 가고자 했던 그 간절함이 있는 이유가 바로 서바나로 가고자 하는 그 간절함을 위해서 중간에 꼭 그곳을 방문해야 하는 그 필요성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이러한 바울의 심정을 28절에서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28절에 그러므로 내가 이 일을 마치고 이 열매를 저희에게 확증한 후에 너희에게를 지나 서바나로 가리라 했습니다. 여기에서도 보면 내가 이 일을 마치고 이 열매를 저희에게 확증한 후에 라고 했는데, 이것은 바로 예루살렘의 그 가난한 자들을 위한 그 이방인들에게 헌금 전달하는 일, 이것을 잘 마친 후에 이것을 말씀하고 있죠. 그리고 계속해서 하반부를 보면은 너희에게를 지나 서바나로 가리라 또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걸 개역 개정을 보면은 너희에게 들렀다가 서바나로 가리라 이런 표현입니다. 지금 바울은 로마 교회에 편지를 합니다. 그러면서 너희에게 꼭 가고 싶은 마음을, 그 마음이 간절하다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데, 그 가운데서 바울은 너희, 즉 로마 교회를 지나서 서바나로 갈 것을 계속해서 언급하고 또 강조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떤 이유에서인지 아직 정확하게 표현하고 있지 않지만 바울은 자신이 서바나로 가고자 하는데 그 전에 너희 로마 교회를 방문하고자 하는 그 간절함이 있다고 말을 하면서 방문의 목적이 있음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30절에서 32절입니다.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성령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기도에 나와 힘을 같이하여 나를 위하여 하나님께 빌어. 30절 말씀을 보면은 결국 바울은 지금 로마 교회를 통해서 기도 후원을 받고자 했던 것이죠. 31절 보면 나로 유대에 순종치 아니하는 자들에게서 구원을 받게 하고 또 예루살렘에 대한 나의 섬기는 일을 성도들이 받음직하게 하고, 이렇게 하면서 기도의 내용을 말합니다. 두 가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는 예루살렘 방문했을 때에 믿지 않는 유대인으로 인한 그런 핍박에서 건짐을 받을 수 있도록 기도해 달라 했습니다. 그리고 이방인들이 전하는 그 헌금이 그 예루살렘 교회에 잘 전달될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를 부탁하고 있죠. 세 번째 기도 제목은 32절에서 볼 수 있는데, 나로 하나님의 뜻을 좇아 기쁨으로 너희에게 나아가 너희와 함께 편히 쉬게 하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기쁜 마음으로 너희 로마 교회에 가서 편안하게 함께 만나서 교제하기를 원한다. 그걸 위해 기도 부탁하고 있습니다. 24절에서도 우리는 로마 방문의 이유를 더 분명하게 알 수 있습니다. 24절을 보면은 이는 지나가는 길에 너희를 보고 먼저 너희와 교제하여 약간의 만족을 받은 후에 너희의 그리로 보내줌을 바람이라 했습니다. 바울은 선교지인 서바나로 향하는 길에 바로 로마 교회로부터 선교 후원받기를 원했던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기도 후원을 원했고 물질의 후원받기를 원하면서 그래서 그렇게 기도를 부탁했던 것이죠. 교회 공동체에 우리는 아름다운 모습 중에서 하나를 뽑는다면 우리는 기도를 생각할 수 있습니다. 혼자 골방에 들어가서 기도하는 것, 또 둘, 셋이 함께 모여서 기도하는 것, 그리고 많은 성도님들이 함께 합심해서 교회를 위해서 또 힘들고 고통받고 있는 그런 환우들을 위해서 그렇게 간절하게 토로하며 기도하는 것 등 어떤 모습이라도 기도하는 것은 참으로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그래서 교회 공동체는 기도하면서 살아가야 하는 것이며, 교회 공동체는 기도를 강조해야 되고 또한 기도를 권장해야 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기도만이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의 뜻대로 할 수 있도록 길을 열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교회 공동체는 서로가 서로에게 기도를 부탁할 줄 알아야 합니다. 참된 그리스도인은 간절함이 있을 때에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하는 것이죠. 그리고 참된 그리스도인은 그 간절함이 있을 때에 기도를 부탁할 줄 아는 것입니다. 지금 바울이 그러했듯이 그의 간절함을 이루기 위해서 그는 교회 공동체에게 자신의 기도 제목을 나누며 기도를 부탁하고 있습니다. 예수님도 어떠하셨습니까? 예수님께서도 그 십자가라고 하는 그 사건 앞에서 그 간절함의 기도 제목을 두고 혼자 기도하셨을 뿐만 아니라 또한 제자 공동체들에게 기도를 부탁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나는 지금 어떤 간절함을 가지고 기도하고 있습니까? 그리고 나는 누구에게 기도를 부탁하고 있습니까? 그리스도인에게서 복은 내 안에 그 간절함 때문에 기도할 수 있다면 그것이 복입니다. 내가 누군가를 위해서 또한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있다면 그것 또한 복인 것이죠.
무엇보다도 나의 기도 제목을 함께 나누면서, 그래서 함께 기뻐하기도 하고 함께 울면서 함께 걸어갈 수 있는 그런 공동체가 있다면, 기도의 제목을 함께 나눌 수 있는 그런 공동체가 있다면 그것이 참으로 귀하고 복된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우리 안에 있는 그 간절함을 가지고 기도할 수 있는 사람이 되며 또한 기도를 함께 나눌 수 있는 그런 공동체들을 옆에 둘 수 있는 귀한 우리의 걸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새로운 날을 허락해 주시고 하나님 앞에 이 새벽 제단을 쌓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의 마음에 이렇게 새벽을 깨우며 기도하고 싶은 그 간절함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기도의 간절함이 있게 하시고 함께 기도하기를 힘쓰게 하시며 무엇보다 서로 기도 제목 나누면서 함께 기뻐하고 울면서 따뜻한 예수님의 그 마음을 나눌 수 있는 그런 아름다운 공동체를 만들어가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바울처럼 한 영혼을 향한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며 살아가는 주님의 마음을 뜨겁게 나타내며 살아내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나의 영원한 소망이 되시는 나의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